선생님. 여기 들어왔다. 해삼 들었다, 이거. 가위에 들어왔어? 가운데가 들어갔어. 아니. 와, 게도 큰 거 들었네. 조심해. 해삼 몇 마리 들었어? 두 마리 들었다. 아니, 한 마리.
게가 커.
게가 크다, 이거. 확실히 고등어 머리를 넣으니까 뭐가 들어오네. 해삼하고 게가 엄청 큽니다. 게가 도망가고 있네. 이거 이빨이 뭐, 이거는. 해삼 봐요, 해삼. 아이고, 맛있겠다. 얼큰하게 찌개해서 먹자, 이거. 무 있는데 무 하나 캐갖고 먹게 해야겠네, 오늘.